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예수 호흡기도 책 내용 중에 마음이 약한 사람의 호흡기도라는 주제의 글로 나누고 싶습니다. 마음이 약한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정은 많지만 모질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자신이 싫어하는 것을 남들이 요구할 때 싫으면서도 거절을 하지 못하고 끌려다닙니다. 그러한 자신에 대해서 속이 상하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지만 비슷한 상황이 되풀이되면 다시 마찬가지가 되어버립니다. 또한 자신감도 부족합니다. 추진력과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쉽게 감동은 받지만 어떤 일을 시도하다가 얼마 가지 않아서 실증을 내고 맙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그 사람의 기질적인 문제입니다. 또한 동시에 영적인 눌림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순식간에 변화와 해결이 이루어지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다만 자신을 변화시키기 원하며 좀 더 풍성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꾸준히 호흡 기도를 하면서 어느 정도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들은 주로 배호흡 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배호흡 기도는 배로 하는 호흡은 아닙니다. 우리는 코와 입으로 호흡을 합니다. 배호흡 기도는 단지 마음속으로 주님을 부르면서 동시에 배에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호흡을 통해 주님의 기운, 생명력이 배에 충만히 임하도록 배를 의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배호흡 기도는 굳이 말하자면 배에 힘을 주고 하는 기도입니다. 배를 의식하며 하는 기도입니다. 이렇게 호흡 기도하면 삶의 활력을 얻게 됩니다. 무기력하고 힘이 없으며 열정이 부족한 사람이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배호흡 기도는 주로 권능과 관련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호흡 기도가 우리의 의지를 강하게 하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배호흡 기도를 통해서 배의 강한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이때 부르짖는 기도, 발성 기도도 함께 필요합니다. 마음이 약한 사람들은 기질적으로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러나 부르짖는 기도, 발성 기도, 배호흡 기도를 추구해야만 기질적으로 영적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사람은 눈을 크게 뜨거나 강하게 뜨고 한 곳을 오래 응시하면서 눈의 힘을 키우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것도 자신감과 대인관계에서의 자유함에 도움을 줍니다.
어느 정도 배호흡을 한다면 그는 조금씩 자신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의 중심은 영혼이고 호흡은 그 영혼의 표현이므로 호흡의 변화는 기질적으로 성품적으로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달라지지 않지만 차분하게 이 기도를 시도하는 이들은 반드시 새로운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배호흡 기도로 마음을 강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